주말인 오늘도 폭염의 기세는 꺾일 줄 모르고 이어졌습니다. 특히 오늘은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크게 올랐는데요. 이 한낮의 폭염은 밤의 열대야로 이어졌습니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엄마, 나 너무 더워.
아이고, 아이 그렇게 뛰어다니니까 덥지. 아, 저기 냉장고에 시원한 좀 꺼내 마셔.
아, 시원해.
어, 어, 아, 여기 501호 맞지?
네.
택배 왔다. 무거우니까 안에다 넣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마시고.
아, 시원하다. 아, 오늘 택배 온 거 뭐야?
시골에서 할머니가 감자 보내셨던데.
혹시 또 택배 올 거 있어?
응? 내일 과일 주문한 거 올려놔?
아, 덥다, 더워.
아저씨, 더운 날씨에 저희한테 물건 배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더우실 텐데 시원한 물 한 잔 드시고 하세요.
은채야, 학교 늦은 것 같은데 준비하고 있는 거야?
엄마, 큐비 딸린 머리띠가 안 보여. 그거 좀 찾아줘.
아, 은채야, 학교 늦었다. 오늘은 아무거나 하고 가.
오늘은 꼭 그걸 하고 싶단 말이야.
은채야, 너 이거 말하는 거니?
감사합니다.
아, 4학년씩이나 된 애가 네 물건 네가 스스로 잘 놓으면은 이렇게 찾을 일 없잖아. 은채야, 이번 여름에 은채랑 엄마랑 머리 단발로 잘라버릴까? 날도 더운데.
싫어, 싫어. 난 긴 머리가 좋으니까 엄마나 하셔.
아, 얘 말하는 것 좀 봐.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뭐해. 딸이 왔는데 쳐다보지도 않고.
저렇게 어린데 암에 걸렸대.
빈속으로 양성자의 항암 주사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은채야, 왜 이렇게 밥을 깨작깨작 먹어? 푹푹 퍼먹어야지.
엄마, 아까 걔네들 나보다도 어렸지?
응?
내가 뭐 도와줄 수 있는 건 없을까?
아휴.
소아암 친구들은 치료 과정에서 생기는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어? 머리카락을 기부받아서 가발을 제작한다고? 길이가 25cm 이상은 돼야 하고 파마나 염색을 하면 안 되고. 25cm라 충분하네. 그래, 머리는 다시 기르면 되니까.
안녕.
은채야, 너 무슨 일 있었어?
왜? 너 아무 일 없는데?
너 긴 머리가 좋다고 단발머리는 절대 안 할 거라고 그랬잖아.
어떡해? 나 오늘 네 생일 선물로 머리띠 준비했는데.
사실은 내 머리카락 좋은 일에 쓰일 수 있다고 해서 잘랐어. 어때? 잘 어울려?
어.
아, 나도 한번 단발로 잘라볼까?
넌 자르지 마, 이상해.
편지를 배달하는 우체부 아저씨를 위해 갈증을 해결해줄 음료와 물을 채워놓은 8살 소년 카르민. 소아암에 걸린 친구들을 위해 2년간 기른 머리카락 나눔을 실천한 세종에 사는 박하음 어린이의 이야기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나눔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용기를 내어 나눔을 실천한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입니다.